네, 안녕하세요. 아잡튜브 지난주 공무원 합격 스토리 편에 이어서 바로 오늘 또 이 부 순서 또 들어가 볼 텐데요. 어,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우리 또 홍유정 학생과 그 다음에 임형택 우리 또 졸업생이 이제 군무원 또 칠 급과 구 급에 합격을 해서 과연 어떻게 합격을 하게 됐는지 그 스토리를, 어, 지난 시간에 어, 얘기를 했는데, 혹시라도 오늘 방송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은, 어, 지난주에 있는 방송편을 한번 들어주시면서 오늘 내용 들어주시면 얘기가 좀 이어질 수 있을 거니까 그렇게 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어, 우리 또 임형택 군은 이제 그, 어, 공군 부사관으로 또 사 년 동안 복무를 하고 나서 어디서 근무를 하셨던 거죠? 공군 부사관이면?
어, 공군 강릉 비행장에서 근무했습니다.
아, 강릉 비행장에서요?
네,
어, 중간에 이동하는 거 없이 그대로 쭉 사 년 동안 거기서 복무를 했던 거죠?
네, 네, 강릉에서 사 년 동안 쭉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라도 뭔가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군 복무를 하시면서 사 년간에. 강릉이면 일단 춥다란 느낌이 있거든요.
네, 일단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눈이 한번 오면은 엄청나게 오기 때문에
어땠나요? <laughs> 네네. 네. 아, 그러네요. 진짜 눈이 절대 반갑지 않은 존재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 남았던 에피소드는 그 눈이 무릎까지 왔을 때, 예, 무릎까지 왔을 때 제설 작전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눈이 무릎까지 와요? 네. 맞습니다. 이게 지금 제설 작전이라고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게 거의 이제 군 생활할 때는 이게 거의 작전급에, 왜냐면 이 지금 비행기가 못 떠버리면 결국 병력이 묶여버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비, 그 눈 같은 경우는 뭐 기상 예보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다면은 그 눈 오는 시점부터 계속 치워 나가는 건가요? 아니면 그 어떤 계획을 세워서 눈이랑 눈이 올 때 대처를 하나요?
어, 상황에 따라 다른데 보, 보통은 눈이 다 오고 나면 그때 치웁니다.
네. 아, 눈이 다 오고 나서.
예,
하지만 폭설이고 뭐 이틀간 삼 일간 막 내, 내린다 하면 어쩔 수 없이 투입돼서 다 해야 되는데, 이게 특이한 게, 어, 공군 같은 경우 활주로잖아요.
네, 네,
활주로가 뭐 백 미터, 이백 미터도 아니고 엄청나게, 어, 긴 거리인데 이거 다 어떻게 합니까?
네, 네.
인력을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어, 활주로 같은 경우에는 그 제설 작전을 하는데 특수한 장비가 사용돼가지고 예, 눈을 불어내는 방식으로
네. 음. 아, 그랬어요. 음. 아, 눈을 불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사람이 이렇게 떠서 뭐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옮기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불어내는 방식으로.
예, 네, 네, 그렇게 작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불어내는 그, 어, 장비가 사용이 되면은 진짜 이렇게 엄청난 눈보라가 휘날릴 수도 있겠네요.
네,
아, 그렇군요. 그거를 무려 사 년 동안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엄청나게 대단한, <laughs> 그죠? 정말 작전이라고 표현해도 어울릴 만한, 어, 내용입니다.
네,
그렇군요. 어, 강릉에서 이제 군복무 육, 어, 공군 부사관으로 이제 지원을 하셨고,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우리가 군 제대를 하고 나서는, 어, 아세아 항공전문학교 기종교육센터에서, 어, 비칠삼칠, 어, 기종교육을 또 이수를 하시다가, 그리고 나서 바로 또 에어인천으로, 어, 인턴으로 또 연결이 되셔서 또 근무를 하시면서 근무 중에 사실 군무원을 준비를 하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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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참 어떻게 시간 배분을 어떻게 하셨나요? 이거를 참 이게 일을 하다가 이렇게 군무원이라는 거는 되게 경쟁률도 경쟁률이 셌을 텐데 이번 경쟁률은 몇 대 몇이었나요?
어, 네. 어, 이번에 제가 지원한 직렬의 경쟁률은 육 대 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육 대 일이요.
네.
그렇군요. 사실 그 경력이라면은 어느 정도 경력을 인정으로 인정받을 수 있나요? 어느 정도 경력이 있어야?
어, 급수에마다 다른데, 그 제가 지원한 칠 급 같은 경우에는 항공기 정비 경력이 사 년 이상 돼야 됩니다.
네. 네. 음, 그게 이제 공군 부사관에서 복무하실 때, 어, 근무했던 사 년을 그 경력으로 인정을 받으셨던 거군요.
네. 네.
보통 그렇게, 어, 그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나요? 공군 부사관에서 제대하고 나서 공군, 어, 그 정비 군무원으로서 이런 어떤 선배들의 어떤 그런, 어, 사례들이 있었나요?
어, 제가 근무하면서 뵀던 군무원분들 중에서 부사관 출신이신 군무원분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또 그거를 보고 나서, 어, 또 우리 임용택 졸업생은 아, 나도 나중에 저렇게 이제 지원을 해야 되겠다.
네.
그런 어떤 포부를 갖고 계셨던 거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런 그 군무원을 분명히, 어, 육 대 일이라는 그, 어, 경쟁률을 또 뚫고 이렇게 당당히 합격을 하셨는데, 분명히 이런 임형택 졸업생의 이제 그 합격자의 결과를 듣고 나도 군무원에, 나도 지금 이제 아세아항공전문학교에서 항공정비계열에서, 어, 수업을 듣고 있지만 나도 한번 지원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이런 후배, 어, 지원생, 후배 교육생들에게 어떠한, 어, 당부를, 당부의 얘기를 들려주고 싶나요?
어, 일단 군무원을 준비 중이신 후배님들께서는 어, 현재에 충실하게 지금 하고 계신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네, 네, 하시면서 이제 추후에 육군 군무원을 준비할 때에는 어, 학교 측과 이제 학교에 계신 교수님들 간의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음, 도움과 조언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일단은 먼저 졸업을 했죠. 네. 네네. 네. 네. 음. 음. 어떤 도움을 받고 이렇게 그 준비를 또 하게 되는지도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네.
어, 일단 먼저 기존교육센터 같은 경우는 어, 어, 어느, 어느 교수님이 지도를 해주셨죠?
어, 기존교육센터에서는 김용우 교수님하고 박종윤 교수님, 이도열 교수님께 네,
네네. 음, 아, 비칠삼칠 교수님과 또 우리 기존교육센터 또 원장님이신 김영우, 어, 교수님이자 또 원장님께서 또 지도를 해주셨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사실 군무원이라는 것 자체 절대 쉽진 않은데 또 이렇게, 어, 이런 취업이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또 이런 군무원을 또 합격을 하신 이런 참, 어, 너무나도 축하를 드려야 되는 그런 결과물을 얻어내셔서 정말 마음속으로 개인적으로도 엄청, 어, 기쁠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이제 또 부모님은 당연히 아시겠고요.
네.
그렇죠? 이제 앞으로 이제 군무원이 되고 나서 나는 어떠한 군무원으로서, 어, 계획을 하고 살아가겠다. 어떤 그런 좀 뜻이 있습니까?
어, 약간,
앞으로 이제 미래의 어떤 그 포부라고 할까요?
음, 그 일단 어, 육군 군무원으로 근무를 하면서 그 정비 규정과 절차를 준수하면서 어, 정비 품질 향상을 시켜야 되겠고, 어, 그로 인해서 육군이 항공작전을 함에 있어서 예, 성공적인 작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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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음, 아, 되게 멋진 말씀입니다. 진짜로, 어, 이 군, 실제로, 어, 군무원이 왜 존재할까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실제 군인은 한마디로 전투 병력이란 말이죠. 근데 또 군무원 같은 경우는 이 전투 병력을 또 공무원의 신분으로서 또 군을 지원하는 그런 역할로서, 하지만, 어, 어떤 그 기술, 기술력과 어떤 정보력을 가지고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중책을 맡고 계신 어떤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어, 군무원 같은 경우, 어, 공무원의 혜택을 그대로 흡수를 한단 말이죠.
네.
거기에 군인이, 어, 얻을 수 있는 혜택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면세 제품이라든지 뭐 피엑스, 어, 뭐 이용이라든지 뭐 다양한 것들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 실제로 두 분들이 엄청 지금 젊은 나이시잖아요.
음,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또, 어, 평생 직장의, 어, 공무원으로서, 그렇죠? 또 이렇게 했다는 거 너무나도, 어, 기쁘고 진짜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우리 홍유정, 어, 학생에게 또 질문 드릴 텐데요. 아까 우리가 이제 또 필기, 실기 중에서 또 이런 실기 질문들, 음, 상당히 많은, 어, 백 가지 질문을 또 준비를 하셨다고 그랬는데, 어, 혹시라도 이번 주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유정 학생이 이제 저희 학교 그 아세아항공전문학교 이 학년 지금 현재 재학생입니다.
네. <laughs> 네. 네.
항공정비 계열에 소속되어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사실상 군무원 준비를, 어, 작년 시월부터 저희 아세아항공전문학교에서는, 어, 군무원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했는데, 군무원이라는 것 자체를 올해 사월부터, 어, 듣고 나서 오월에 합류를 해서 칠월에 이제, 어, 지원을 하게 됐고 합격을 해버린 그런, 어, 놀라운 케이스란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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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치 그 구월, 구회 말에, 음, 어, 구회 말 투아웃의 역전 만루 홈런 같은, 어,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 정말 그 뜻깊은 그런, 어, 어떤 그 결과, 너무 지-, 어, 놀라운 결과인데, 실제로 그 난관들이 중간중간에 혹시라도 그 짧은 시간이지만 혹시 어떤 난관들이 있었을까요?
네. 어, 저는 국어 공부할 때 정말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고 싶었어요.
네.
진짜 너무 외우는 것도 너무 힘들고 처음 보는 생소한 단어에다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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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자에다가 그렇군요.
아, 근데 그럴 때마다 약간 저는 이제 노래방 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냥 국어 공부하다가 너무 그냥 스트레스 받으면 중간에 나와가지고 노래 몇 곡 부르고 오면은 조금 괜찮아져가지고 네,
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그쵸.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많은 압박이 들고 또 공부를 많이 하면서 체력적으로도 많이 소진이 되고, 그러면서 과연 내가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것이 맞는 방향인지 되게 불안이 올 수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그 자기 어떤 멘탈 관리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스트레스 관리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데, 또 자기 어떤 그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그런 취미들, 뭐 유정양 같은 경우는 이제 노래였으니까, 어, 노래를 되게 잘 부르시나 봐요.
네. 아니, 노래 진, 진짜 못해요.
아, 하지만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내가 그 노래를 하면서 조금 이제 노래를 하고 할 때는 이제 어떤 모든 것들을 잊어버릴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맞습니다.
네, 네,
어, 이런 어떤 그 멘탈 위기 극복 능력도 사실 어떤 그 시험 공부 준비의 어떤 일환이 될 수 있는데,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유정 학생에게. 음, 앞으로 아세아 재학생들 중에서도 이렇게, 어, 유정양처럼 군무원에 합격을 하고 싶은 그런, 어, 뜻이 있어서 또 이런 계획, 결심을 하고 계획을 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어, 어떤, 음, 얘기를 해주고 싶나요?
네. 어, 공무원을 지원하고 싶은 이제 아세아 학생 후배님들한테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아무래도 국어 뭐지? 군무원 시험 준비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국어 공부할 시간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거 투자할 거라서 이제 틈틈이 시간 날 때 한국사랑 토익은 일단 다 해두시고 전공 공부는 이제 매일 하셔야 돼요.
네. 음, 음, 음. 네. 네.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래도 전공도 국어처럼 그 범위가 엄청 넓다 보니까 시험 준비만을 위해서 정비 공부를 하는 거는 약간 불합격 요소 중에 하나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네. 아, 그래서 우리 임영택, 어, 졸업생께서도 일단은 먼저 졸업을 하면서 그 학과 과정에 있어서 충실해달라, 어, 그런 얘기를 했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또 이렇게, 어, 당연히 항공정비사, 우리 모두 다 항공정비사가 이제 목표로서, 어, 시-, 사실 항공정비사 이제 분야가 이제 군무원이지만 그쪽 분야로서 이제 민간 쪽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군 쪽으로 들어가서 지금 이제 경력직으로서 이제 채용이 되신 거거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래서 정말 그 아세아 항공전문학교의 항공정비 계열에, 어, 입학을 했을 때 정말 내가 항공정비사가 되고 싶다라는 그 꿈을 갖고 있으셨을 텐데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진짜, 어, 기쁜 마음입니다. 그래서 너무 축하드리고 또 이런, 어, 항공정비사를 모두 꿈꾸시는 그런 분들이, 어, 민간 항공사 말고도 또 이렇게 군무원 쪽으로도 또 다양한 분야로도 이렇게 항공 분야에 또 진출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어, 여러분들이 또 많은 계획을 해서, 사실 요즘 또 정보력입니다. 이런 것들이 또 이제 내가 누구에게 어떤 좋은 정보를 듣느냐, 또 이렇게 유정 학생처럼 사월에 듣고 시월에 지원해서 시월에 합격하는 <laughs> 거죠. 어, 사칠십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아무튼, 어, 이번, 어, 아작티브 평생 직장 군무원의 합격 스토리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어, 저희가 또 이렇게 더 많은 깊은 얘기를 또 나누고 싶지만 또, 또 그런 부분들은 다음에 또 저희가 기회가 만약에 된다면 또 이제 군무원을, 어, 또 이렇게, 어, 다니시면서 군무원을 또 이제 복무 중이시면서 한번 또 더 좋은 얘기가 있으면 한번 모시고 한번 또 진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분, 어, 참 오늘 뜻깊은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군무원에 합격하셔서 일단 먼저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군무원을 또 희망하고 또 준비하시는 여러분들도 어, 오늘 내용 잘 참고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어, 군무원에 합격될 수 있기를 정말 많은 기원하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